에디?
지은이가 지혜를 보며 눈을 깜빡인다.
이제 곧 촬영이 끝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어.
지은이가 고개를 끄덕이자 지혜가 날 쳐다본다. 아, 피곤하니까 지혜한테 박카스 이런 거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피로회복제? 아름답다.
촬영이 끝날 때까지 도리님을 잘 부탁드려요.
응, 걱정하지 마.
두근거린 마음을 애써 진정시키고 겨우 말했다. 지혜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다. 지혜는 되돌아 다시 세트장으로 돌아갔다. 지은이는 지혜가 돌아간 뒷모습을 멍하게 바라보다가 날 본다.
에디가 웃었어.
에디가 잘 안 웃나 봐. 지혜가 웃었다고?
당신을 보면서 웃었어.
그러게.
내가 수긍하자 지은이는 고개를 한번 끄덕이고는 구석에 있는 의자에 앉는다. 나는 그대로 서서 지혜의 모습을 좀 더 바라보았다. 더 많이 보고 싶었다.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하자. 세이브. 1월 13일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공부해야 되는데 하필 제가 있네. 이렇게 하고 스트레스, 오늘 스트레스가 좀 있으니까. 왜, 서점, 잘못 왔어. 어떡해? 잘못했다. 스트레스 풀어야 되는디. 스트레스 감소됐나, 이거? 지은이. 바라보기. 됐다. 영화 갈 거예요. 토요일 되면. 토요일 날만 지은이랑, 지혜 데리고 갈 수 있는 것 같아. 스트레스 때문에 약간 쉬겠어. 부담감 좀 있지만, 지혜랑 얘기를 해야지. 미소 짓기. 오, 미우하! 1월 18일입니다. 부담감 좀 있으니까 공부를 할게요. 지혜가 말 걸기. 아름다운 <laughs> 내가 자주 보는 채널이 EBS. 집중하고 아니, 너 때문에 집중을 잘 못하겠네. 크, 멘트 맞췄죠, 금방? 멘트 진짜 지렸다, 이거. 남친한테 하면은 이제 저는 이제 끝납니다. 외출! 오늘은 지혜랑 영화관을 한번 가볼 거예요. 어머, 꺄! 야, 오늘 살인이다. 꺄, 무서워. 역시 이래야 돼. 엔딩. <laughs> 좀 무서웠어. 멜로 볼까, 다음에? 멜로 볼까, 우리? 오늘은 외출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 네로밖에 없으니깐요. 오늘은 네로밖에 없네. 스트레스 때문에 쉬어야겠다.
오늘은 할 게 없구만. 그냥 다큐나 보자. 가사를 늘리기 위해서. 아, 여기 있다. 피부 관리할 때 지혜. 일은 어때? 완전한지 알아본대. 어머 세상에. 저장. 적당히 증가. 아, 부담감 쩔어. 공부 한번 해야겠는데. 그림 실력 적당히 증가. 같이 있네. X다. 아, 뭐 할까요? 잡지 읽을까? 잡지 할까? 홈쇼핑 빼고 낮잠이나 잡지. 낮잠이 더, 아니다. 잡지가 나을 것 같은데? 낮잠이 나아요? 홈쇼핑? 뭐가 낫지? 하트 3개 됐어요, 지금. 잡지가 나을 것 같아. 잡지는 어디서 있는 걸까? 여기서 있는 건가? 안 되네. 잡지 여기 안 되네? 낮잠이네, 여긴. 이거 안 되네. 일단 여기 가서 물 주자. 응, 오늘 못 만났다. 5개가 최대예요? 근데 1월 중순에 끝난다 했는데 아니구나. 얘 그림 그릴 때 나오지. 지은이 왔다. 그냥 바라보기만 해야지. 말 안 할래. 응, 또 뭐야?
아, 예. 저기, 그러니까.
뭐야? 뭐야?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쪽이 아니면 안 돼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직 학생이.
뭔데? 아, 매니저. 알바라는 게 아니라 거의 연예인인데?
매니저로 일해주신다면 저희가 다양한 혜택.
지혜 매니저라니. 저는 학생이라.
맞아, 아직 졸업 안 했어요.
아,
지혜가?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곤란합니다. 자꾸 이러시면 두겠습니다.
오! 뭐? 알바를 그만둔대.
곤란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니. 너 괜찮은 거야? 관둬도?
제 직장 때문에 아가씨가 곤란해진다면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그렇지. 지혜 얼굴이 얼음장 같다. 악언니 감사합니다. 어떻게 간둔다는 말을 그렇게 쉽게 하는 거야? 나를 곤란하게 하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관두는 게 어딨어. 너 진심이야?
몇 달이나 일했잖아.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는데.
모처럼 너 좋다는 여학생 팬들도 생기고 널 인정해준 사람들이 있는 곳인데?
너 진심이야?
그 사람들이 제일 아끼는 것은 직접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 지를 위해 개인 매니저까지 섭외해주려고 그렇게 노력하는데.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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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제 일 때문에 누군가가 곤란한 일에 휘말리는 게 싫을 뿐입니다.
곤란한 일에 휘말리다니. 그런 건
아가씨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습니다.
맞아. 그만둬도 물주가 나잖아.
페라니. 그런 건
더 이상 제 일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지혜야.
어.
어떻게 그렇게 간단히 관둬버릴 수 있는 거야?
근데 고백해, 지혜야. 지혜야, 고백하라고. 맞아. 그만두려 하더니 멋있었는데 아름다웠는데 뭐 애써 주었잖아. 사람들이. 지혜는
아가씨.
어떻게 자신 필요로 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놓아버린다는 게 이상했다. 자신 인정해주고 필요해주는 직장, 진심으로 원하고 좋아해주는 사람들. 그게 바로 내가 원하던 것들인데 지혜는 모두 가지고 있었다. 맞아. 다 가지고 있었어. 내가 원하는 걸 다 가지고 있었는데 다 놓아버려 그냥 나 때문에.
어떻게 널 응원하는 사람들은, 널 인정해준 사람들은 다 필요.
에이, 설마 배드겠어?
넌 원하는 걸 다 가졌으니까 포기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거야? 언제든 다시 가질 수 있으니까. 누군가는 간절하게 이루고 싶어도 이루지 못하는데 나는 아무...
여주 왜 눈치가 없네. 그냥 가만히 좀 있지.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야. 두렵기만 한데.
아가씨,
응?
지금 제가 가진 것들은 저에게 중요치 않아요.
아! 고백해! 고백해, 고백해.
제가 가진 것들이 정말 내가 원하고 있는 것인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확신할 수 없다고? 모델 일도 팬들도 제가 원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저는 오래전부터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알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뭐?
뭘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모르게 됐다니. 그러고 보니 지혜가 좋아하는 건 뭐지? 좋아하는 음식은? 좋아하는 음악은? 좋아하는 색은? 싫어하는 건 뭐지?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 지혜는 무언가가 좋다고 말한 적이 없다. 사소한 거라도 좋다고 말한 적이 없었어. 그래서 모델 일도 그렇게 쉽게 관둘 수 있는 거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으니까? 정말 원하던 게 아니니까?
전 제가 무엇을 원하는지도 모르는 한심한 남자입니다.
한심하다니 절대 그런 식으로 생각한 적 없다.
아가씨는 제가 모델 일을 관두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죠?
덕민님 감사합니다. 팬클럽 어서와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한다. 지혜가 인정받을 수 있는 일을 계속했으면 좋겠다 생각한다.
응. 네가 모델 일 하는 거 봤을 때
빛이 나 보였다. 최대한 노력해주고 있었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간두지 않기를 바란다. 정말 간둘 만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인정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일하는 네 모습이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
아름다웠다. 모습이. 두근거린다. 믿겨지지 않아서 어쩔 줄 몰랐는데, 아,
아가씨,
부끄럽다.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부끄럽다. 심장이 뛴다. Listen to my heartbeat.
칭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바보같이 왜 얼굴이 빨개지는 거야? 왜 어쩔 줄 몰라 하는 거야? 난 대체
이제 관두지 않을 이유가 생겼네요. 아가씨,
심장이 너무 뛴다. 숨이 막힐 것 같아.
열이 있으신가요?
아니.
더 이상 지혜와 눈을 마주치고 있다가는 부끄러워서.
또 제 눈을 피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이건
아가씨,
지혜의 목소리가 차분하게 가라앉았다. 여전히 난 고개를 돌린 채로 지혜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다.
제가 아름답다고 하셨던 건 거짓말이었나요?
거짓말?
아니야.
지혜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다. 저장됐어? 됐다. 그게 아니라고.
그럼 대체 왜?
지혜의 푸른 눈동자가 날 바라보고 있다. 야, 이거 여주가 이거 고백하는 거 아니냐?
나도 잘 모르겠단 말이야.
말했다.
내가 왜 이러는지 너를 쳐다볼 수가 없어.
이 얘기라도 해서 다행이다. 심장이 뛴다고 말해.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그게,
얼굴이 폭발, 아, 왜야? 나 얼굴 나온 줄 알았네. 폭발할 것 같다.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 머리가 새하얘진다. 도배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아가씨,
응, 가깝다. 뛴다.
확실히 말씀해주세요.
응, 응.
확실하게 말해주지 않으면
착각을 할 수 있대요!
제가 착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확실히 알려주세요. 아가씨, 정말로 이유를 모르시는 건가요?
좋다고. 좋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새빨개진 얼굴 나는 말할 수밖에 없었다. 말했대. 네가 자꾸 생각난 이유.
좋아해.
눈을 감고 작게 소리쳤다. 이렇게 좋아해. 이렇게 말했단 거죠. 좋아해. 너를 좋아해. 이렇게 말했단 거예요. 여주가
그러니까 난,
날 바라보고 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당신의 선택을 막지 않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그리고 아가씨의 대답을 들은 이상
잡았다. 아니야, 뽀뽀한 거야? 한 거야? 왜 잡았다.
제 감정도 더 이상 숨기지 않겠습니다.
야, 어, 어!
겹쳐졌다. 말도 안 돼. 지혜와 키스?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다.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아. 아, 조아님 감사합니다. 우리 뜨거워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눈을 뜰 수도 없었다. 뒤에 손이 다정하다. 맞던 입술이 부드럽다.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도 되는 걸까? 나와 지혜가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는 걸까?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눈을 마주치지 못했던 이유. 그렇게나 어색했던 이유. 지혜 앞에서만 심장이 두근거렸던 이유. 모든 이유는 여기에 있다. 뭐야. 이렇게 그냥 끝나? 외출, 아씨, 안 되네. 공부해야지. 공부하자. 거의 사귀는 거야, 지금? 12세가 많이 좀 그렇네. 스트레스, 여기서 쉬기. 지은이 하트면 하나면 되지 않아요? 이제 얘만 채워도 되잖아. 4개밖에 안 남았는데. 얘 공부할 때 올걸? 안 오네. 채팅 불편하다잉. 채팅 불편해. 스트레스. 오늘은 잠만 자, 화장하자. 응, 여기 있다. 물 줘야지. 지혜야. 미소 짓기. 왜냐면 어제 했으니까. 2월 1일입니다. 이제 99다. 100 나오겠다. 공부할 때. 왜 안 나와? 외출해야지. 그럼 얘랑. 영화관. 영화관 키스 보자. 꿀꺽. 야, 안 하냐? 아, 왜야? 왜? 뭐냐? 멜로 안 보니? 야, 100이다. 꽉 찼어. 어떡해? 꽉 찼는데? 꽉 찼는데 어쩝니까?